월매야, 개양이하고 잘 논다. 개양이하고 잘 놀아. <laughs> 울타리 안에서. <laughs> 나한테 딱 걸렸다. 이리로 내려와. <laughs> 개양이가 아주 저 월매를 잘 핥아주네. <laughs> 야, 진짜 싸우겠다. 그러지 마. 월매야, 이리로 내려와. 월매야, 이리로 내려와. 마마 먹자. 이리 와, 월매. 먹어, 월매 나와서 먹어. 그렇지. 개양이하고 아주 잘 놀았어. <laughs> 이쁘다, 우리 월매. 이쁘다, 우리 월매. 월매 이쁘다. 월매야, 다 먹었어 벌써? 이쁜이 혼자 있었어? 이쁜이 한 마리 어디 갔어? 너 단짝. 맘마 먹어. 이리 와, 내려와. 춥지? 그래서 여기는 저 지대가 높아서 좀 추워. 바람이 불어. 딴 데는 괜찮은데.